할렐루야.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어제 주일 말씀, 통합예배 때 주일 말씀이 마지막 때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을 오늘 제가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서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어, 그 지역 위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큰 지진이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후, 어, 이 십칠 년 그리고 이십삼 년에 두 번에 걸쳐서 빌라델비아 지역에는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교회가 세워져 있었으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언제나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어, 많았겠냐 이거죠. 근데 오늘 말씀에 그런 교회 앞에 언제나 불안해하고 흔들림이 있는 그런 교회 앞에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십니다.
너희가 작은 능력이 있지만 끝까지 내 말씀을 지키려고 애썼다. 너희들이 아주 작지만 일곱, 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칭찬받을 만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정치 문제 때문에, 환경의 문제 때문에, 경제의 문제 때문에 집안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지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지진이 올까? 언제 기둥이 무너질까? 언제 이 모든 것들이 어, 이 또 무너져서 새롭게 시작해야 되나? 이런 두려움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와 격려하시면서 걱정하지 마라. 네가 적은 것이 있고 불안한 것이 있고 네가 안정된 집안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언제나 흔들리지만 그러나 내가 너를 붙들고 있겠다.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 지진 위에 서 있지만 네가 작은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지키려고 애쓰는 그 몸부림을 내가 칭찬한다라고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본문 가운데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의 열쇠가 되는 분이십니다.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문의 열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그 열쇠는 모든 문을 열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모든 비밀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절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절대 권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막혀 있는 문들이 있지요. 물질의 문도 막힐 수 있고 건강의 문도 막힐 수 있습니다. 자녀의 문도 막혀 있을 수 있고요.
또 성공의 문도 막혀 있을, 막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직장과 그 모든 것 가운데서 관계의 문도 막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문에 열쇠가 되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문들의 열쇠가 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의 막힌 문들이 활짝 활짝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주님은 주님의 열쇠로 우리로 하여금 열린 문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열어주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너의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칠 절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은 열쇠가 되신다. 팔 절에는 뭐라 합니까? 그 열쇠로 우리 주님께서 너의 닫힌 모든 문들을 열어주겠다. 그리고 그 문들을 이제부터는 닫힌 문이 아니라 열린 문이라고 불러주겠다. 열린 문이라고 불러주겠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천국의 문이 이미 열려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열린 문으로 우리 주님께서 들어오시고 나가시고 일하시고 함께하시고 동행하셔서 신명기의 축복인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아가도 복을 받는 놀라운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안에 임재해 주시고 들어와 주시고 말씀의 문으로 들어오셔서 말씀을 알게 해주시고 은혜의 문으로 우리로 열게 해주셔가지고 은혜가 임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고 해결되어지고 저와 여러분의 고백 가운데 할렐루야 아멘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주님의 칭찬은 세상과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칭찬할 때 세상 사람들처럼 너 잘했다 못했다, 너 이렇게 많이 했냐, 이렇게 많이 남겼냐, 이렇게 칭찬하지 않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우리, 우리 주님의 칭찬 방법이 나와 있다 이 말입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켰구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진정한 칭찬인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칭찬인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칭찬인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내 능력 너무나 잘 아십니다. 많지 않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다. 여느 사람과 그 능력치에 비해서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적은 능력으로, 그 작은 능력으로 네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구나. 몸부림을 치는구나. 내가 그것을 칭찬한다라는 겁니다. 많이 가져야 칭찬하는 것 아닙니다. 힘이 있어야 칭찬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날 많이 가져야 칭찬하고, 많이 있어야 칭찬하고, 힘이 있어야 이긴다라고 말하는 주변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보여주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진정한 복된 소식, 예수님의 믿음의 복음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모습, 참된 모습, 너무너무 작구나, 너무너무 연약하구나, 너무너무 부족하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말씀 믿으려고, 지키려고 애쓰고 있구나. 몸부림치고 있구나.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큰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항상 흔들리는 그 불안불안한 교회 앞에 우리 주님께서 진정한 칭찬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언제나 이렇게 불안하고 연약하고 힘이 없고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데도 너희들은 내 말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있구나. 이 칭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 부탁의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할렐루야. 빌라델비아 교회는, 교회는 자주 흔들렸다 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났던 곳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의 관심사는 어떻게 해야 이 교회가 안정이 될 수 있을까 관심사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그래서 똘똘 뭉쳤습니다. 혼자 혼자 혼자면 어떻게 잘못하면 지진이 일어나고 흔들려서 떨어져 나갈지 모르니 우리는 똘똘 뭉쳐서 하나의 기둥이 되자, 한 기둥이 되자 이렇게 뭉쳤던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그를 가리켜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이기는 자는 그들에게 너희가 진정 승리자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너로 하여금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주님으로부터 네가 이기는 자다, 승리자다. 그래서 너로 하여금 이 교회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들을 수만 있다면 그것만큼 복음이 어디 있으며 그것만큼 참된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가 이 교회의 기둥이다. 비움숲, 너희들이 이 교회의 기둥이다. 채움숲, 너희들이 이 교회의 기둥이다. 나눔숲, 너희들이 이 교회의 기둥이다. 목회자, 네가 기둥이다. 우리 모든 성도, 성도, 아이들까지 이 교회의 기둥이다. 내가 그 기둥 위에다가 내 이름을 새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아주 너무나 큰 이 감사의 말씀, 고마운 말씀을 해주시는데 십이 절 뒷부분에 보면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을, 복된 자의 이름을, 구원자의 이름을, 은혜의 이름을 저와 여러분의 기둥 위에, 여러분들의 가슴에, 여러분들의 영혼에 예수님의 이름을 새겨주리라. 그런데 새로운 예루살렘의 이름, 새로운 주님의 이름, 새 나라에서의 새로운 시작의 그 이름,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 하나님 나라, 복된 나라, 그 나라에서의 새로운 이름을 저와 여러분에게 새겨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된다면 이 마지막 때에 집안이 흔들리고 불안불안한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될 수가 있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든든한 기둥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 같은 은혜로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다른 아시아의 일곱 개 교회 중에 비교가 되어서 칭찬받은 교회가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께서 그 칭찬거리를 꼬집으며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서 너무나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작은 능력이 있다. 크지 않다. 많지 않다. 너의 그 모든 것이 약하다. 그런데 그 약한 것으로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그 모습, 그 몸부림이 나에게는 너무너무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힘얻게 하시고 승리하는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우리 교회 성전 기둥이 되어 그 기둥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지기 위해 작은 능력이지만 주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는 우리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자녀들 위에, 기도 제목의 응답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